예, 안녕하세요. 예, 이번 영상은 버지 코인을 한번 볼 건데요. xvg 코인입니다. 이 코인이 예전에 분석을 했을 때 말씀을 드렸다시피 이전 가격의 흐름과 펌핑 이전의 가격 흐름과 조금 유사하게 가는 예, 유사성이 보여서 그 부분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려고 합니다. 가격대가 펌핑이 되고 나서 지금 고점을 두 개 찍어주고 어, 고점은 낮춰주고 그 다음에 저점 아직까지는 지켜주고 있는 그런 모습이죠. 이런 부분에서 지켜준다라고 했을 때는 descending triangle 패턴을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는데요. 이런 수렴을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죠. 아, 이전 펌핑 이전에 차트의 흐름을 보면 여기도 비슷하죠. 이런 예, 한번 고점이 두 개가 나오고 그리고 나서 저점을 지켜줬던 곳에서 예, 지켜주면서 펌핑이 나왔었죠. 예, 이런 식으로 급작스럽게 펌핑이 나왔었는데 이런 펌핑을 기대하긴 아직 힘들다고 보지만 일단은 이 저점을 좀 지켜줄 가능성은 충분하다라고 보기 때문에 예, 한번 매수를 받아볼 만하지 않나 라고 보고 있습니다. 예, 펌핑 이전부터 예, 최고점까지 봤을 때 예, 칠십팔 점 육 퍼센트를 약간 하회하는 가격대까지 떨어졌었고, 그리고 여기서도 봤, 어, 지금 가격의 흐름을 보면 여기서부터 예, 이런 식으로 보면 예, 칠십팔 퍼센트, 칠십팔 점 육 퍼센트를 하회하는 가격대가 또 나왔죠. 이런 부분에서 좀 굉장히 유사한 부분이 많다라고 보고 있고, 그렇기 때문에 한번 매수를 받아볼 수 있는 부분이 되지 않을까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추세가 펌핑 이전에 저점 두 개를 연결해서 이런 고점을 연결했을 때 트렌드를 한번 그어볼 수 있죠. 이런 트렌드를 그어봤을 때 트렌드를 연장을 하면 트렌드 상단 부분이 지금 가까이에 어, 접근해 있다는 것을 볼 수 있죠. 맞닿는 부분이 거의 맞닿는 부분이 됐는데 이런 부분에서 또 지지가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것도 한번 주목을 해봐야 될 부분이 아닌가라고 보고 있습니다. 예, 단기적으로 보고, 어, 본다 했을 때는 이런 추세, 단기적인 추세가 유월달, 유월 삼일부터 이어진 추세죠. 이런 추세가 아직 깨지지 않고 있는데, 이런 부분에서는 추세가 돌파가 됐을 때 예, 단기적으로 확 치솟는 부분이 나올 가능성이 크죠. 일단은 어, 그런 점에서 take profit 지점은 사백십 사토시 정도가 되겠고, 그것만 가져간다고 해도 십이 퍼센트 정도가 되기 때문에 그게 나쁜 자리는 아니다 라고 보고 있습니다. 단기적으로 봐서도 일단은 추세가 단기적으로 봤을 때는 추세가 이탈이 돼야겠죠. 이 부분에서. 그리고 좀 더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이런 부분, 예, 가격대가 예전에 찍어졌던 저점이 삼백이십, 삼백이십사, 삼백이십삼 사토시가 되기 때문에 이런 저점을 이탈했을 때는 손절 기준을 잡아야겠죠. 저항을 받을 부분을 좀 체크를 해봤습니다. 이런 부분에서 예, 이런 식으로 피보나치 되돌림 비율을 봤는데 이런 식으로 겹치는 부분이 꽤 있죠. 매물대는 단기적으로는 사백십 사토시, 그리고 이런 부분에서는 오백 사토시, 세 번째로 육백사십 사토시, 그리고 네 번째로는 칠백육십사 사토시를 보고 있는 칠백육십오 사토시 정도를 보고 있습니다. 이런 부분이 또 이런 부분까지 간다라고 했을 때는 또 아마도 맞닿는 부분까지 갈 가능성도 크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서 청산을 다 하지 않고, 만약 여기까지 간다라고 했을 때는 청산을 다 하지 않고 더 펌핑을 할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 좀 분량을 남겨두는 게, 볼륨을 남겨두는 것이 좀 더 바람직할 수 있겠죠. 펌핑이 나온다고 하면 이런 추세가 또, 어, 지금 상황에서는 좀 나오기는 힘들겠지만 나온다고 했을 때는 예, 여기는 삼천 퍼센트 정도가 펌핑이 됐었어요. 그때 사천 퍼센트, 사천 퍼센트 정도가 올랐는데 총 사천 퍼센트까지는 기대하기 힘들죠. 여기까지 엄청 엄청난 소재, 어, 호재가 있지 않는 이상은 힘들 것 같은데 일단은 예, 요 정도, 요 정도까지 현실적으로는 요 정도까지 보고 있습니다. 예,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